네, 반갑습니다. 역시 가운데 쪽에 모여서 서주시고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다양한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누구는 나눔이 블루바이러스의 백신으로 생각하는 분파인데요. 분파장으로는 인자벨라, 분파원으로는 맛간디, 존나데, 백성수, 휘바, 리미티드 본이 있습니다. 와, 나누구 뭔가 조금 럭셔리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페르소나별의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구인 것 같은데 멋집니다. 네, 지금 뭔가 포즈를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네, 3대 엉덩이 소유자 뭐라고 제가 여기 소개에 써 있었는데 그 모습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또 한 가지 포즈 더. 네, 캐릭터를 표현하는 포즈 한 가지만 더 갈까요? 희망을 나눠야 되니까 하트 포즈. 네, 지금 의견이 분분하네요. 여기는 <laughs> 예. 자, 지금 포즈를 정하고 있어요. 마지막 포즈니만큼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캐릭터를 표현하는 포즈인 것 같네요. 네, 나누구 분파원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잠시만 무대 아래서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무대 정리가 완료되는 대로 다시 모셔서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